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희 집 정글가든. 와, 지금 모과꽃도 지금 엄청나게 해마다 여기서 수십 명이 모과가 떨어지는 걸 <laughs> 주워가시고 그러거든요. 네, 그래서 이 모과는 참 복이에요. 저희 요 녹록길에 저희 집 요 앞에서 이렇게 마을길에 달렸어요. 근데 지금은 오늘은 왕언니가 뭐 하는지. 자, 왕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하세요, 놀이터에서? 응?
꽃 저기
요거 뭐예요, 언니?
국광나물이라고.
와, 오이꽃.
오이꽃 나물에다.
네, 오이꽃. 그러니까 사람들은 오이 따먹는 오이에서 그 꽃인 줄, 오이꽃 나물인 줄 알아요. 오이나무 순인 줄 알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무에 달린 건데 많은 사람들은 그걸 모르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언니 따면은 무슨 향이 나요?
오이 냄새 나요.
오이 냄새 나죠? 네, 저희도 지금 요거를 지금 보세요. 이렇게 요걸 따면 지금 시기가 넘어가면 여기가 억세지기 때문에 요만큼 잘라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상관없죠, 언니? 지금은 막 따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따도. 그래서 지금 이제 모든 거 지금 빨리빨리 빨리 따야지. 아, 지금 아직도 지금 오늘은 지금 이거 지금 오이꽃 나무를 지금 따고, 그 다음에 저희가 지금 오늘은 이거 따지만 순서별로 지금 뭐 뭐 따야 될지 지금 엄청나죠, 언니?
네.
지금 또 뭐 따야 되죠? 고추나무 순도 따야 되죠?
네.
자, 지금 혼잎나물은 어느 정도 지금 반은 땄어요, 그죠? 반은 땄고 반은 못 땄어요. 그래서 저는 혼잎나물 따러 갈 거고, 언니는 지금 오이나무 순 이거 딸 거고요. 지금 언니 보니까 여기 접골목도 벌써 열매가 맺히고 여기 접골목이 이렇게 있어요. 언니 비비추 이거 비비추도 딸 때 됐는데요. 이걸로 장아찌 담그면 맛있죠. 근데 지금 참죽나물도 여러분, 참죽나물도 벌써 이렇게 많이.
아이고, 안
아, 진짜 지금 맛있게 생겼어요. 그죠? 이것도 조금 있으면 금방 벌써 먹을 때 됐겠어요. 저 원추리는 지금 한바탕 땄어요. 한바탕 따도 계속 따도 계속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원추리는 너무 크면은 밑둥만 먹고 위에 거는 자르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이것도 지금 오이나무순. 이게 오이나무순이 요거 진짜 어떤 분 진짜 오이나무순이라니까, 아, 오이에서 나오는 그거를 오이에서 나온 건가 보다. 도시분들은 전혀 모르니까 오이란 소리만 갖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리고 이제 내일이나 모레는 아, 잠깐 시간 내서 또 요거는 고추나무 순. 저희 언니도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고 모든 사람들이 이건 다 좋아하는데 고추나무 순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정글이죠, 정글. 정글. 자, 이것도 취나물 부죽갱이취 이거 벌써 또 이렇게 또 자랐네요. 자, 요, 이거 보세요. 어유, 요거 좋네. 여기 고추나무 순. 여기, 아, 고추나무 순. 자, 고추나무 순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보세요. 천천히 보여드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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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남았어요. 저희 정글이라서. 자, 여기에 꽃방울이 있어도 이거는 그냥 꽃방울채 데쳐서 넣으면 되고요. 이렇게 고추나무 순처럼 꽃도 고추잎처럼 꽃이 생겼다 그래서 고추나무 순. 그리고 지금 여기 다 따야 되죠. 고추나무 순이 엄청 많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일로 가서 한 바퀴 돌아서 저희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또 잔대는 여러 종류가 있어요. 잔대가. 그래서 잘 구별 못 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요것도 잔대인데, 요것도 잔대인데, 요것도 잔대예요, 여러분. 요것도 잔대예요. 자, 잔대가 이만큼 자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달래는 뭐 어디 가나 달래가 저희 집은 천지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이거 이렇게. 그 다음에 이거 구찌뽕 나무가 너무 많아서 취 봐요. 취가 이렇게 참취가 이렇게 많아요. 전부 다가 먹거리가 여기 천지예요. 다 취밭이거든요. 취. 그 다음에 오가피 나무가 또 어디서 날라와서 여기까지. 여기 취 보세요. 맛있게 생겼죠? 이렇게 오가피 나무. 이거 지금 뽀리수, 저희 집은 뽀리수가 또 보물이죠. 여기 고추나무 순이, 아우, 이거 보세요. 이거 참 맛있게 생겼네. 이거 제가 얼른, 아직 저기를 다 못 따가지고, 이거 진짜 산에 가서 이런 나무 하나 만나면 진짜 했잖아요. 신봤다 그럴 정도로 저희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거는 접골목나무. 부러진 뼈를 붙인다고 그러고, 요때는 나무를 먹으면 숙변을 제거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숙변 제거에 아주 좋은 거. 근데 반드시 저는 우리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지 않으면 많이 또 설사를 할 수가 있으니까 많이. 자, 그리고 이거 보세요. 어수리. 어수리밭입니다. 어수리밭. 이 어수리는 이 그늘진데 많이 자라고, 어우, 두릅이 벌써 이렇게, 두릅이 이렇게. 어마, 세상에. 이건 딸 때 됐네. 두릅. 두릅도 이렇게. 우와. 두릅도 엄청나요. 자, 가봅시다. 또. 가봅시다. 어수리 밭을 지나서. 자, 아이고, 생강나무도 이제 많이 이렇게 됐네. 생강나무도 있고, 여기 맷미나리 밭이 엄청 많거든요. 미역취도 있고, 여기 없는 게 없어요. 자, 다 보여주려면 저 밤새도록 다녀야 돼. 그러니까 오늘은 대충 여기까지 보여드릴까요? 맷미나리. 맷미나리 밭이에요. 이거 다 맷미나리예요. 어떻게 생겼냐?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요때 새콤달콤하게 무쳐 드시면 너무 맛있는 맷미나리입니다. 맷미나리. 아이고, 혼잎나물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많이 자랐네. 아이고, 여기 숨어 있어서 딸 수가 없었어. 오늘은 제가 이거 돌아다니면서 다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아요. 혼잎나물. 그래서 저희가 그 45주년, 백옥생 45주년 기념일 때 제가 산야초 비빔밥을 많은 분들한테 제공하려고 해요. 전국에 있는 분들이 다 백옥생으로 오실 거예요. 아마 뷰티 페스티벌이 5월 달에 열릴 겁니다, 여러분. 자, 백옥 가족들이 맛있는 것들을 많이 준비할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거 뭐야. 제가 가다가 멈춰서 이동을 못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 때문에. 저 봉지를 갖고 따라왔어야 되는 건데. 또 여기 지나치면 또 여기를 올라면 또 한참 걸리거든요. 그래서 아예 지금 따가지고 가야 돼요. 따가지고. 이럴 때는 주머니에다 넣어야 돼. 주머니에다 넣어가지고 가야 돼. 이렇게. 이런 거는 진짜 벌써 억세지는 거예요. 밑에는. 그죠? 벌써 억세져요. 이만큼만 따야 돼, 이런 거는. 이렇게 해서, 아유, 야들야들하네. 그늘에서 자라갖고 야들야들해. 제가 이걸 또 안 따고 가면 잊어버려. 오늘은 혼잎을 다 마무리 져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오늘 내일 오늘 내일 안 하면은 혼잎은 못 먹어요, 이제. 그래서 그죠? 자, 여기도 다 이렇게 고추나무 순 엄청 많죠? 여기도 맨미나리 밭, 여기 밭. 그리고 오가피 순도 따야겠어요. 오가피 나무도 좀 몇 그루 있는데 그것도 다 따야 되고. 아유, 여기에 뭐 하얀 민들레부터 시작해서 이런 건 다 하얀 민들레. 여기 다 하얀 민들레 지금 천지죠? 다 하얀 민들레들이에요. 이런 것들은 지금 아침 일찍이라 지금 얘가 아직 안 폈어요. 이제 펴기 시작할 거예요. 하얀 민들레가. 오, 고추나무 순 저골목. <clears throat> 쉬땅나무도 여기까지 이렇게 많네. 잔대가 여기 천지가 또 잔대하고 섞였어요. 여기 한바탕 다 뜯었는데 여기네. 이거는 파두등나물. 파두등나물 전체 있죠? 파두등나물하고 어머니 나물하고 이제 어머니 나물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 여기 어머니 나물이 이제, 아, 근데 얘는 왜 자꾸 죽는 것 같지? 많이 안 퍼지지? 여기서 더 많이 퍼져야 되는데 어머니 나물이 잘 안 퍼져요. 어머니 나물. 여기 키다리 나물, 어머니 나물, 삼잎국화. 아, 여기서 얘는 오가피가 날라왔네. 어디서. 돈나물이 이제 곧 뜯게 됐네요. 돈나물도 좀 뜯게 됐어요. 돈나물도 뜯게 됐어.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아휴, 여기까지만 보여줄게요. 아니야, 조금 더 갈까? 조금 더 갈게요. 와, 여러분, 우산나물. 우산같이 생겼죠? 우산나물이에요. 우산나물. 아, 여기는 이 토종 부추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자라고 있어요. 이리로 가면, 자, 여기도 또 부추, 저기 뭐죠? 아이고, 머위가 또 한참 머위가 자라고 있어요. 머위가 엄청 자랐어요. 아이고, 오가피 나무 순이 이제 막 나오네. 오가피도 막 나와요 지금. 야, 대단하다. 오가피는 상당히 많이 퍼졌네. 자, 제가 이제 따라갑니다. 체리나무는 잘랐더니만 안 달려요, 잘. 체리나무 올해 달리려나 한번 봐야죠. 저희 소나무가 이렇게 조그만 손가락만한 걸 갖다가 했는데 소나무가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장기야, 왜 왔니? 왜 왔어? 감기 걸렸다면서 왜 왔어?
거의 나왔으니까 왔죠.
응? 다 났다고?
거의 나왔으니까 온 거죠.
거의 다 났어? 밥은 먹었어?
예.
아, 소나무가 이렇게, 소나무는 원래 이렇게 싸가지 없게 자라야 멋있대요. 이렇게 소나무가 잘 자랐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서 소나무 이거 좀 치워봐, 청기야. 소나무 좀 잡아당겨봐. 그렇지. 응, 그거 빼놔.
자, 촬영하는 걸 알고 쫓아온 거예요, 오늘?
아이고. 응.
촬영하는 걸 알고.
이제 할머니 이제 저기 혼잎나물 따야 돼. 혼잎나물 딸 거야.
누구랑 따야 돼요?
혼잎나물 따야지. 혼잎나물 딸라고 저기 갖다 놨잖아. 자, 왕.
바구니는 없어요? 할머니한테 오면 뭐 배워요? 할머니한테 오면?
그래서 여기에 잠깐만요. 요거 짚신나물들이 천지를 퍼져 있어요. 짚신나물들이. 여기 짚신나물이고 장기가 <laughs> 잡아주네. 장기가 여기 또
할머니한테 오면 뭐 배워요? 할머니한테 오면?
일하는 거 배워야지 뭐해.
왜요?
나중에 장가 가서 와이프한테 잘해주라고. 이건 연삼. 요거는 연삼. 연삼이에요. 요렇게.
연삼이 이런 거 다 연삼이니까.
응, 연삼. 그지? 창기야 연삼. 응? 그 다음에, 응?
어디 갔다 왔어요, 어제? 어디 갔다 왔어요, 어제?
그 다음에, 이건 돌미나리가 이제 또 더 커지고 있네. 어우, 이거 봐. 돌미나리가 여러분들 보여요, 이거? 사실 이렇게 쬐끄만 건데, 지금 이 까맣죠, 색깔이. 여기 이렇게 <laughs> 창기가 잡고 있네요. <laughs> 이렇게 미나리가 잘 자라고 있어요. 돌미나리들이. 이런 돌미나리들 아무 데서나 잘 자라요. 굉장히 잘 자라요. 자, 망초대도 이제 막 올라오기 시작하네. 망초대도. 아이고, 이 망초대도 있고, 여기에, 그 다음에,
여기 어떻게 하고 왔지? 여기를 또,
어? 그 다음에, 아, 밥보재기 나물도, 여기 천체가 밥보재기 나물이 엄청 많은데, 그리고 산냉이도 여기 이렇게, 산냉이도 이렇게 많고, 산냉이 많아.
어디, 산행.
자, 이제 여러분, 이게 혼잎나물이 이렇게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막 여기서 나죠? 얘네들이 자라면 엄청날 것 같은데요. 자, 얼른 이제 따보겠습니다, 제가. 왜냐면 혼잎이 제가 땄는데도 아직 마무리가 안 된 데가 많아요. 이거 보세요. 네, 너무 늦으면 이렇게 못 땄죠, 여기. 이렇게. 위에 부분 못 땄어요. 여기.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혼잎을 오늘은 마무리를 지려고 그래요. 자, 여러분 또 정글가든 또 보여드릴게요. 왕언니 땄어요, 많이?
대충 따는 거야.
대충 따는 거예요? 대충 따면 어떡해. 고추나무순 이쪽에도 있을걸요, 언니? 고추나무순 저기도 있고.
안에 거를 먼저 따.
저 안에?
응.
저쪽에 있을 거예요, 뒤에.
아니, 그러니까.
응.
이거 어떻게.
그거는 더 해야 되죠. 여기다 쏟을까요? 여기다 쏟고.
아니, 이거.
아니? 어떤 거예요, 뭐, 언니?
큰일 날 때 이거, 이거.
어? 아, 그거 따야지.
아니,
연삼 따야지. 근데 언니 저거 따다가 연삼 따면 언니 안 돼.
이거.
그지? 이것저것 따다 보면은 어느 철년에 딸지 몰라. 한 개씩. 오늘은 그냥 저기만 따기. 어? 오늘은 저기 오이꽃 나무순 먼저 따요, 언니. 아니, 그거 딸게, 언니. 내가 딸게, 내가 딸게. 언니, 내가 혼잎 딸 테니까 언니는 그거 따요. 언니가 혼잎 딸래? 아니, 언니가 그거 저기 가서 고추나무순 다른 데까지 따고 대충 따고 내가 뒤에 훑을게요. 저 뒤에 있어요, 언니. 고추나무순 저 뒤쪽으로. 어? 그 뒤로 가요, 언니. 그치, 그치. 내가 이거 따고 갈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제 고추나무순을 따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이거는요, 이렇게. 세게, 세게 잡아당기면 안 되고, 이게 나무 같은 데서 이렇게 딱 끊어지거든요. 그럼 보세요. 이렇게 끊어져요, 이렇게. 근데 그냥 확 훑어버리면 아예 없어져요. 그러면은 나중에 드실 때 이게 힘들어요. 예. 드실 때 그 나무가 씹혀요. 뭐 씹혀도 이 나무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좀 억센 느낌이 들어서. 그리고 또 이거 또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이거 없어지지 않아요. 다 이거 절대로 저기 되지 않으니까 여러분. 이거 이렇게 따면 돼요. 이렇게. 제가 지금 장갑을 껴야 되는데 카메라를 들어서 이제 카메라를 제가 선글라스 카메라를 해가지고 제가 선글라스를 쓰고 하면은 선글라스에서 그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는 촬영을 하면 제가 이 양손으로 하는 거를 다 보여드릴 수가 있어서 조금 나아질 것 같아요. 제가 영국에 저희 아들이 있다고 그랬죠? 영국에. 어? 에런이라고. 제 에런이 저희 아들이 됐는데 그 에런이 선글라스 얘기를 하더라고요. 사주고 싶다고. 근데 마음만도 감사하죠? 어? 제가 선물을 받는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돈 주고 사야 되겠죠. <laughs> 자, 이렇게 땄어요. 자, 제가 이제 열심히 한번 따볼게요, 여러분.